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을사년 새해를 맞아 첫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과 교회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2025년은 기독신문에 더욱 큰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기독신문 창간 60주년을 맞은 해이기 때문인데요. 기독신문 CTV는 올 한 해 동안 60주년의 감사를 여러분과 함께하며 행복한 여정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꼭 동행해 주시고 아낌없는 응원과 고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원을 기대하며 2025년 첫 CTV 뉴스 시작합니다. 새해를 맞아 총회가 신년 하례회를 열었습니다. 올해는 구국을 위한 특별기도회를 함께 가짐으로써 우리 사회의 현안과 어려움을 위해 기도하며 회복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25년 총회 신년 하례회는 정치적 불안과 제주항공 참사 등 어느 때보다 엄중한 상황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250여 명의 교단 인사들은 먼저 회개의 기도를 드린 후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데 힘쓰자며 한마음으로 간구했습니다. 총회장 김종혁 목사는 다시 복음 앞에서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강조하며 교회와 국가 지도자들의 각성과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시 십자가 앞에 서지 아니하면 답이 없는 줄 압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실과 교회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위기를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국을 위한 특별기도회는 대통령 탄핵 사태를 맞은 국가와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 및 유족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부와 위정자들을 위한 기도에 이어 교단과 한국교회가 직면한 난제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지금의 위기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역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신다면 천하위복의 계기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나의 한 맺힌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 사무엘 주셨고 히스기야 왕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연장했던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이처럼 신년하례회는 국가적, 교회적 위기 극복과 함께 복음의 본질에 충실한 공교단으로서의 사명도 함께 다짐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총신대학교 법인이사회가 새해 첫 회무를 가졌습니다. 임원 선임의 건, 즉 새 법인이사 임명이 주요 안건이었는데요. 이사회는 새 이사 선출을 1월 17일로 연기해 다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총신대학교는 제109회 총회 결의에 따라 8명의 총회 추천 이사를 새 법인 이사로 선출합니다. 이에 현 이사들의 임기가 만료되는 4월 전까지 새 이사회 구성을 마쳐야 합니다. 관건은 총회가 추천하는 8명의 개방이사 후보군에 있습니다. 이에 법인이사회는 총회의 개방 후보 추천이 이루어진 후 새 이사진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원래는 선출이 가능한 이사를 선출하려고 했는데 대부분의 이사님들의 의견이 총회가 개방이사 4분을 추천하신 후에 우리가 이사를 뽑는 게 좋겠다. 그것이 총회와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또 총회가 개방이사를 정한 시간 안에 잘 추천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오늘은 안 뽑는 게 좋겠다는 게 대부분의 이사님들의 어중이셔서 1월 17일 날 이사회를 다시 해서 이사를 선출하려고 합니다.
총신대 개방이사 추천은 총회와 총신대 대학평의원회가 구성하는 개방이사 추천위원회를 통해 진행됩니다. 전국 주일학교연합회가 올해도 전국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주교 설립 70주년을 맞아 더욱 각별한 의미를 갖는데요. 성경고사와 암송, 찬양과 율동 등 주일학교 학생들의 열심 어린 모습에서 다음 세대의 희망찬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대회도 우리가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대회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서 이렇게 모이듯이 다 하늘에서 천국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전국교회의 주일학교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파의 날씨가 무색할 만큼 학생들의 열정이 뜨겁습니다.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설립 70주년을 맞아 더욱 각별한 의미를 갖는 이번 대회는 그림 그리기 대회도 함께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첫 대상은 초등부 정예지 어린이가 차지했습니다.
아마 주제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학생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전 세계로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의 모습을 그리고 싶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잘 도와주신 것 같고요. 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감사해요.
성경고사와 암송, 찬양과 율동 등 기존 종목에서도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성경고사의 경우 올해로 54년이 된 말씀 중심의 교단 정체성이 담긴 자랑스런 교육 전통입니다. 유년부에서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모두 1,568명이 성경고사를 치렀습니다.
70주년의 전국주일학교는 앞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큰 핵심의 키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대를 어떻게 가릴 것이냐, 지금 이 혼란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이 꼭 한 생명 우리가 살리면 이 나라가 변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일학교의 앞으로 변화를 크게 인도하시고 붙들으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대회에선 동서울노회가 5년 연속 성경 부문 종합 우승을 차지했으며 찬양 율동 워십 부문에선 인천노회가 정상에 올랐습니다. 전국대회 주요 입상자 명단은 전국주교와 기독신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전국대회에 참석한 학생 수는 3,643명으로 지난해와 유사한 규모입니다. 학생들은 이번 대회 주제처럼 말씀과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CTV 뉴스 정원입니다.
CTV가 기독신문 창간 60주년의 해를 맞아 특별한 분을 만났습니다. 한양대 명예교수 양창삼 목사인데요. 양 목사는 기독신문 창간에 크게 기여한 부친의 뜻을 이어 학창시절부터 기독신문을 애독하고 기독신문 배달까지 하는 등 그야말로 대를 이어 기독신문을 사랑한 애독자입니다. 일평생 기독신문을 벗삼아 살아온 양 목사에게 기독신문에 대한 추억과 바람 등 60주년을 회고하는 이야기를 청해 들었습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명예교수인 양창삼 목사입니다. 이번에 기독신문 창간 60주년을 맞아서 아주 마음 깊숙이 감사와 또 여러분의 수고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또 지금까지 지켜주신 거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장로교회가 통합과 합동으로 나누어진 1959년 이후에 우리 그 합동교단은 진짜 불모지에서 시작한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신문사도 없었고 방송도 없었고 뭐 이런 그 매체가 전혀 없었던 시절인데, 그때 기독실업인 신앙동지회 여러 장로님들께서 십시일반 도와서 총회를 위해서 또 총신대 그리고 기독신문사를 위해서 정말 그 토대를 마련하는데 헌신해 오셨습니다. 이 일에 우리 아버님이 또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했습니다. 아버님이 제2대 이사장으로서 11년 동안 그렇게 그 봉직을 해오셨습니다. 초기에 저희 아버님께서 한 지역의 책임자로 이렇게 있었었는데, 이제 먼 지역 교회에는 이제 신문을 이제 우편으로 보내고, 나중에 이제 그 시내에는 제가 배달을 했습니다. 특히 읍장, 경찰서장, 법원장 대개 이렇게 사무실을 돌아가면서 이제 신문을 배달을 했었는데, 그래서 경찰서를 제일 많이 드나들었던, 특히 서장님실을 제일 많이 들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됐고요.
그리고 제가 유학을 가서 제가 워싱턴, 버지니아에 있는 워싱턴 한인 장로교회에 출석하게 됐는데 그 지역에는 복음신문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신문이 이제 보다는 우리 정론지를 이렇게 보급한 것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교회에서 기독신문을 매주 받아다가 그것을 재판을 했습니다. 미주판을 만들어가지고 미주 전역에 이렇게 보내는 일을 또 제가 옆에서 힘을 도와서 함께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고국을 떠나서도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는 기독신문하고는 떨어질 수 없게 만들어 주신 <laughs> 하나님의 역사를 제가 몸으로도 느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제가 신문사에 글을 쓰게 된 거는 제가 그때 대학교 3학년 아마 출애굽기라고 하는 시를 써서 했고, 교수로 와서는 뭐 교회에 대해 사회적 역할 이런 것도 좀 강조도 하는 글도 좀 쓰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논설위원을 뭐 한 5, 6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기독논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제 이름을 단 이제 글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2005년에는 공동 주필을 네 분이 했었습니다. 예, 했었는데 그때 주필 돌아가면서 이제 사설을 썼어요. 이런저런 뭐 글들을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 이제 뭐 워싱턴 포스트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됐는데 되게 잘된 기사들 보면 정말 그 심금을 울리는 기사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이런 글들이 뭐 간간히 섞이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요새 그런 것을 가끔씩 이렇게 보게 돼서 좀 희열을 느낍니다. 아, 기독신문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구나. <laughs> 앞으로도 이러한 뭐 사실보도 중요하지만은 이러한 그 정감을 주는, 감동을 일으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또 제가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서울에 왔을 때 관월동에 기독신문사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아주 조그마한 방 한 켠에 뭐 직원 그저 그냥 몇 사람 두고 참 어려웠던 시기인데 지금 기독신문사가 많이 발전하고 정말 보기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평판을 아주 대외적으로 좋게 얻고 있어서 너무 이렇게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예, 저는 기독신문이 단지 하나의 언론 매체로서의 존재만 존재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디지털로 많이 변해 있고, 그래서 과거 역사도 되살릴 수 있는 작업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그 기독신문도 디지털 아카이브로 하겠다고 하셔서 정말, 정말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CTV뿐만 아니라 앞으로 방송 영역에도 또 이렇게 또 확장이 돼서 정말 명실공히 잃었던 옛날에 그런 역할들을 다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총회가 할 수 있는 역량들이 높아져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세계를 움직이는, 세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앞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기대입니다. 기독신문 CTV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천국에 계신 목사님, 장로님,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으로 새로운 날이 열렸습니다. 그런 삶의 현장은 여전히 혼란스럽고 불확실한 삶의 현장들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2025년도도 우리 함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더 멋진 삶의 여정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기독신문사 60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를 드리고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여정 속에서 기독 정론지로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독신문사를 통해서 교단 산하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또 가까이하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독신문사가 지면에서 이제 영상으로 옮겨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신문사 CTV 화이팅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오늘로써 열흘이 됐습니다. 반갑게 새해 덕담을 나누는 모습이 보기 좋은 요즘인데요. 그와 달리 혼탁해져만 가는 정치 상황과 제주항공 참사로 인한 국민적 슬픔은 여전히 가시지 않은 아픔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위로와 희망의 메신저가 되어야겠죠. 2025년 한 해도 교회와 신자들이 상처받은 세상을 치료하는 선한 이웃으로 더 깊이 다가갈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엔 더 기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